추석 앞두고 MC 김성주가 트로트 가수 박지후에게 선물한 깜짝 선물의 정체는? 이 선물은 구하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다가오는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 방송계와 가요계가 따뜻한 분위기로 물들고 있는 가운데 인기 MC 김성주와 떠오르는 트로트 스타 박지후의 훈훈한 우정이 화제가 되고 있다. 특히 최근 공개된 깜짝 선물 이벤트는 팬들 사이에서 연일 화제를 모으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정말 이걸 나에게, 박지후, 눈물로 받은 선물의 순간은 그 자체로 한편의 영화였다. 모든 것은 지난 주말, 어느 평범했던 방송 리허설이 예상치 못한 따스함으로 뒤덮이던 때였다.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은 설명하기 힘든 긴장감과 호기심을 동시에 느꼈고, 그 중심에는 평소보다 이르게 도착한 MC 김성주의 조심스러운 발걸음이 있었다. 그는 손에 무언가를 꼭 쥔 채 대기실로 향했고, 그것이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이라도 한 듯 주변의 공기마저 묵직해졌다. 그리고 마침내 조용히 열린 대기실 문 너머로 트로트 가수 박지후가 들어섰을 때 모든 감정이 한순간에 뒤섞이며 멈춰버린 듯한 정적이 흘렀다. 그의 시선이 닿은 곳에는 상상조차 못했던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다. 바로 김성주가 몇 달간의 시간을 들여 준비한 전설적인 트로트 황제 나훈아의 1970년대 오리지널 LP 음반 컬렉션. 그 희귀하고도 상징적인 선물이었다. 이건 진짜로요? 이걸 어떻게 구하셨어요? 박지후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숨을 가쁘게 몰아쉬며 목소리를 겨우 떨며 뱉어냈다. 그 순간 말로는 다 담아낼 수 없는 감정의 물결이 대기실을 가득 채웠고, 그의 눈가는 어느새 따뜻한 눈물로 촉촉이 젖어 있었다. 손끝으로 LP판의 표면을 어루만지며 그는 아마도 어린 시절부터 품어온 꿈과 그리움, 그리고 지금의 자신을 만든 시간들을 천천히 되짚고 있었을 것이다. 그 선물은 단지 귀한 물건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기억 속에서 피어난 순수한 존경이자 또 다른 사람의 마음속에서 태어난 깊은 배려가 만든 선물 이상의 이야기였다. 김성주의 숨겨진 미션, 3개월간의 추적. 겉으로는 늘 유쾌하고 여유로운 모습의 김성주였지만 이번 선물을 준비하는 과정만큼은 결코 가볍지 않았다. 그가 처음 박지후에게 선물할 무언가를 고민하기 시작한 순간은 몇 달 전 한 방송 현장에서였다. 당시 지후가 잠깐 언급했던 나훈아 선생님에 대한 깊은 존경과 동경, 그리고 그 이야기를 꺼낼 때 잠시 빛났던 눈빛이 김성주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됐던 것이다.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는 지후였지만 그날만큼은 어린 시절을 떠올리는 소년처럼 순수했고, 그 모습이 김성주에겐 잊히지 않는 인상으로 남았다. 그래서 그는 결심했다. 그저 값비싼 선물이 아닌 지후의 음악 인생을 진심으로 위로하고 격려해줄 수 있는 진짜 선물을 찾자고. 이후 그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시간을 쪼개며 전국의 희귀 음반 수집가들과 접촉했고, 오래된 LP의 상태를 확인하느라 직접 방문도 마다하지 않았다. 단순한 수집이 아닌 완벽한 컬렉션을 완성하는 것이 목표였기에 그는 국내를 넘어 일본의 유명 빈티지 음반샵까지 수소문하며 집요한 추적을 이어갔다.
심지어 일부 앨범은 처음 비닐조차 뜯기지 않은 미개봉 상태였고 희소성과 보존 상태 때문에 가격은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다. 하지만 그조차도 김성주에게는 큰 문제가 아니었다. 그는 말한다. 지후 씨가 그 LP를 꺼내 들고 놀라움에 입을 다물지 못하다가 결국 환하게 웃을 모습을 떠올리니까 모든 고생이 눈 녹듯이 사라지더라고요. 이 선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기억을 따라간 여정이자 진심이 모여 완성된 한 편의 이야기였다. 그가 걸어간 3개월의 시간은 단지 선물을 위한 시간이 아닌 후배를 향한 애정과 음악에 대한 존중이 엮인 마음의 기록이었다. 팬들도 놀란 찐 우정. 이 따뜻한 이야기가 SNS를 통해 퍼져나가자 온라인 공간은 단숨에 감동으로 물들었다. 짧은 영상 클립과 인증샷 하나로 시작된 반응은 순식간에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고 댓글창은 박지후와 김성주의 진심 어린 우정에 감탄하는 메시지들로 가득 찼다. 박지후님의 음악이 왜 이렇게 울림이 있는지 이제 알겠어요. 성주 MC님, 진짜 진국이네요. 이런 분이 주변에 있다니 지후님도 복이네요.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감동 실화라니. 덕분에 올 추석은 더 따뜻할 것 같아요. 단순한 훈훈함을 넘어 이 선물은 팬들의 마음에 진심이 가진 힘을 다시금 상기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특히 박지후 팬클럽 지후별은 이번 일을 단순히 감동적인 에피소드로 끝내지 않았다. 그들은 이 감동을 행동으로 확장시키기 위한 결심을 했고 감동 릴레이라는 이름의 뜻깊은 프로젝트에 나섰다. 그 첫걸음으로 지후의 음악을 담은 작은 CD와 정성이 담긴 추석 선물 꾸러미를 포장해 지역 복지센터에 전달하기로 한 것이다. 단순한 기부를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마음을 잇는 음악의 다리를 만들겠다는 취지였다. 누군가에게는 평범한 하루일 수 있는 시간 속에서 작은 음악 한 곡과 포근한 선물 하나가 전하는 감동은 결코 작지 않다. 김성주의 진심이 박지후에게 닿았고 박지후의 감동이 팬들에게 번졌으며 결국 그 감동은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고 있다. 이 우정의 여운은 선물 하나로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시작이었다. 음악으로 이어진 선물, 그 여운. 이번 깜짝 선물은 단지 명절을 앞둔 훈훈한 이벤트로 끝나지 않았다. 그 안에는 음악이라는 언어로 서로를 이해하고 진심이라는 감정으로 마음을 주고받은 두 사람의 깊은 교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김성주의 손에서 시작된 이 작은 마음은 박지후에게 전달되었고 그 감동은 곧 팬들을 거쳐 사회로 퍼져나가며 예상치 못한 파장을 일으켰다. 그리하여 이 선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잠시 멈춰서게 하고 마음을 따뜻하게 데우는 하나의 작품이 되었다. 박지후는 그날 받은 감정을 글로 남기며 자신의 SNS에 조용히 이렇게 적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추석 선물을 받았습니다. 성주 형님의 마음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저도 누군가에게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 짧은 문장 속에는 말로 다 전하지 못한 감사와 존경, 그리고 새로운 다짐이 차분하게 스며 있었다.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동을 전하던 그가 이번엔 받은 감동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되돌려주고 싶다는 다짐으로 더 깊은 울림을 만들어냈다. 그런 마음이 모이고 이어질 때 음악은 단순한 예술을 넘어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힘이 된다. 다가오는 추석, 화려하지 않아도 좋다. 크지 않아도 괜찮다. 단 한 사람만을 위해 준비한 진심 어린 선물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에서 가장 따뜻했던 명절로 남을 수 있다면 그것은 그 어떤 선물보다 값진 의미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마음을 전하는 방식, 그것이 진짜 선물. 김성주와 박지후, 두 사람 사이에서 피어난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깜짝 선물 이상의 가치를 품고 있었다. 그것은 스쳐 지나가는 이벤트가 아닌 마음을 깊이 들여다보는 한 사람의 배려에서 시작되었고, 음악이라는 감정의 파동을 타고 세상 곳곳으로 은은하게 퍼져나갔다. 보이지 않는 진심이 오히려 가장 선명하게 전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이들은 행동으로 증명해 보였다. 화려한 포장도, 특별한 날도 필요 없었다. 그저 당신을 생각했다는 그 마음 하나만으로도 누군가의 하루는 따뜻하게 바뀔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것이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조용히 묻는다. 당신은 오늘 누군가의 마음을 기억하고 있나요? 다가오는 추석, 그 대답이 작은 선물 하나로 이어진다면 그 선물은 물건이 아니라 온기가 될 것이다. 바쁜 일상에 지쳐 무뎌졌던 마음들이 다시금 서로를 바라보고 기억하고 아껴주는 순간, 그것이야말로 진짜 선물이 아닐까? 그리고 어쩌면 지금 당신의 곁에도 그런 선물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을지 모른다. 김성주와 박지후의 이야기처럼 마음을 전하는 방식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는 믿음으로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보자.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